자, 여러분들 뽑아 아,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 뽑을 거는요, 꿀망에 있는 지난번에 한번 했었던 건데 랜덤박스에서 대박이 났었던 바로 그 기계입니다. 대전 상품은 이 그냥 이 뭐야 일상생활용품 위주로 들어있고, 제가 지금 도전을 하려는 이유는 요거 통털이 하면, 이거 지금 랜덤 열쇠가 여기 아홉 개가 들어있거든요. 요거 통털이 하면 요거 요새 엄청 인기라죠. 귀멸의 칼날 요거 이제 디오라마 세트인데 통털이 선물로 주신대요. 통털이 상품. 선물? 선물이 아니라 통털이 미션 상품. 요거 이제 월콜 같은 거랑, 저 개인적으로 이, 어? 부서진 거 아니겠지? 어, 일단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자, 통털이를 하기 위해서는 이 피규어를 전부 다 탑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탑을 잘 써야 될 텐데, 선물함을 단 한 개도 쓰면 안 되는 거잖아, 탑으로. 얘를 좀 가지고 올게요. 옆탑을 쓰고, 조심하! 한 번만 더. 음. 이 망은 이렇게 넓게 되는 것보다, 물론 이제 세팅값이 좋으면 뭐 그게 상관이 없는데, 이 동그란 원 안에 발을 하나 넣고 피규어가, 어이 뭐야 이거, 아 얘 뽑아야 되나? 어떡하지 이거? 이제 탑으로 쓸 피규어가 별로 없는데.
그래서 끌고 와야 하는 거예요?
일단 아이고, 응, 아 여기 있어 그냥. 자, 위에 있는 거 끌고 올게요. 아, 아, 이거 투터치 하지 말걸.
만원 끝? 그냥 몇, 몇만 원 넣고 할게요. 사만 원 더 넣읍시다. 그냥 오만 원. 어차피 뭐 통털이 하는데 일, 이만 원에 나오겠어요? 이, 삼만 원에 나오겠어요? 이게 나중에 하다가 뭐 한두 개가 남았다 그러면 또 와리 쳐야 되거든요. 아, 들어보자. 느낌을 봐야 되니까 이거부터. 어, 이렇게 밑에 밑에 이렇게.
음, 번쩍 드는 것처럼. 어우.
에이, 좀 높은가? 탑이?
그걸 좀 만져야 할 것 같은데. 너무 저기
방금 제가 리터치해서 만진 거는 이 가만 놔두면은 그냥 직진을 해버리거든요.
어, 내려왔네.
아이고, 저기 밑에 구렁으로 빠지면 큰일 나. 뭐 와리 쳐볼 여지는 있겠지만. 그렇지. 이렇게 밑에 상자 거들고 들으면,
음.
아이고, 끼었어. 그렇지.
아, 좋아.
아, 회전을 좀 한번 줄게요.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렇지.
이것도 방향, 방향 괜찮은데.
탑은 좋아요.
으. 됐나요?
차!
어, 야야야야. 사실상 이게 지금 내리막 탑이기 때문에 이런 걸 넘기기에는 별로 좋진 않거든요.
그쵸? 음, 이렇게 해야지. 아, 안 보여, 여기까지. 위가.
이게 근데 전체를 사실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 한계가 있어요, 약간. 아까 뽑는 거 안 나왔을라나 그럼?
그랬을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나왔었는데. 일단 얘 얹어가지고 밀어버릴까? 훅 넘기면 잘못 떨어질 수도 있어. 그렇지.
아우.
어?
야, 벌레를 걸렸어. 희한하네.
뭐.
뭐 나오겠죠?
아, 속으로 깎이는 거야. 또 바뀌는
또 바꾸면 지금처럼 빼면 되죠.
아.
얘 왜 안 나와 이거? 몰라? 어떻게 꼈어?
우와.
와, 안 나올 정도로 잘 꼈다. 어떻게 꼈냐 이거. 자료 좀 봐야 되겠다. 좋지.
오. 바뀌지 마.
올리고 집게 모아쳐. 아, 역시 지우개 달린 거라 <laughs> 밀어치기가 잘 안 먹히네요.
야. 로고, 로고가 있는, 로고가 있어서.
네.
좋다.
음. 아직 오만 원이에요. 지금 한 세 개, 세 개 뽑았나?
어? 뭐야 이거? 어, 꼈다. 가자!
야, 어떻게 그래도 좀 뭐 한 방 세이브 했네. 나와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샤.
어? 아, 요것은 조금.
아, 근데 편 엄청 해야 것 같아. 말이 있어서.
에이.
자.
일단 오만 원 끝.
음. 이것도 갖고 올라가나? 어? 올릴 것 같, 어, 떨어지네.
살짝 힘이 빠질 때도 됐어요. 그러나 우리에겐 쉴 시간이 없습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많이 남지 않았어요, 지금. 자, 십만 원 투입. 십만 원째 오만 원씩. 아, 한 발 안 들어가네. 으흐. 원래 통상적으로 이렇게 맨 밑바닥에 있는 게 더 올리기가 어렵죠. 아무래도 힘이 좀 빠진 상태에서 더군다나 깊게 들지 않으면 지금 올리는 것 자체도 쉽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무조건 흘리죠. 뭐냐?
이야.
민망하게. 이건 아구를 넓게 잡는 게 답이었나?
음.
아마 얌전히 있어? 아! 말을 안 들어.
탑이 무너질 듯 말 듯 버티네. 어이구야. 어, 그럴싸하죠. 아, 깝. 넓게 잡아야 되겠어, 이거. 어, 얹어만 주면, 어우, 야, 저 뒤로 가지 마라.
오! 이야, 넘어가 버렸네.
큰일 난다. 그나마 이제 여기 좀 비었기 때문에 끌어당겨 올 순 있어요. 그건 다행이야. 넣는 범위. 네 개 남았네요. 아까처럼 들어줘야 되는데.
어, 좋다. 신발 좀 약.
이건 좀 있어봐.